개인정보 유출 사고 이후 시행된 위약금 면제 조치가 통신시장 판도를 흔들었습니다. 위약금 부담이 사라진 짧은 기간 동안 대규모 번호 이동이 발생하며 통신사 간 고객 쟁탈전이 다시 불붙는 양상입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사태가 단기 이탈을 넘어 중장기 점유율 변화로 이어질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통신업계에 따르면 KT가 위약금 면제를 적용한 약 이 주 동안 KT를 떠난 가입자는 삼십일만 명에 달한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 기간 번호 이동을 통해 다른 통신사로 옮긴 고객만 하루 평균 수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사고에 따른 신뢰 훼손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졌다는 평가입니다. 이탈 고객 수의 상당수는 SK텔레콤으로 이동했습니다. 번호 이동 고객 가운데 칠십 퍼센트 이상이 SK텔레콤을 선택했고 일부는 LG유플러스나 알뜰폰으로 이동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기간 SK텔레콤과 LG유플러스는 가입자가 늘어난 반면 KT는 순감소를 기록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 같은 쏠림 현상의 배경으로 보상정책의 차이를 지목합니다. SK텔레콤은 과거 해킹 사고 이후 위약금 면제와 함께 멤버십 등급 복원 등 체감 보상 병행을 한 반면 KT는 요금 할인 등 직접적인 혜택이 부족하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역외 경쟁사들이 공시지원금을 대폭 확대하면서 일부 매장에서는 단말기 공급이 달릴 정도로 수요가 몰렸다는 전언도 나옵니다. 한편 KT는 위약금 소급 환급까지 포함해 보상 범위를 넓히면서 환급 대상자가 육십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시장에서는 이미 이동한 고객을 되돌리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통신사의 보안 대응과 사후 보상 전략이 가입자 충성도에 얼마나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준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